나마스떼. 안녕하세요, 요가 친구 여러분, 컬리아입니다. 오늘 영상은 아침에 간단히 할 수 있는 15분가량의 요가 프로그램입니다. 매트에 아기 자세로 시작합니다. 양 무릎을 골반보다 살짝 넓게 벌려주시고 그대로 상체 아래로 숙입니다. 양팔 앞쪽으로 부드럽게 뻗어주시고 이마 매트 위에 어깨의 긴장감 내려놓습니다. 엉덩이도 무겁게 아래로 내려놓고 잠시 내 몸을 있는 그대로 느껴줍니다. 내 호흡도 느껴주고 지금 이 방의 공기도 느껴주고 내 의식을 지금 현재 시간으로 가져옵니다. 천천히 코로 큰 숨 마시고 입을 열고 그 숨 끝까지 내뱉습니다. 좋아요. 천천히 이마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머릿속에 있는 그 어떤 감정들, 안 좋은 생각들 그대로 땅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좋아요. 중립 상태로 되돌아옵니다. 천천히 고개 살짝 들어 올리고 양손 왼쪽으로 가능한 만큼 걸어나가서 오른손 왼손 위로 가지고 갑니다. 그대로 상체 아래로 떨궈주시고 엉덩이는 더욱더 무겁게 내려놓습니다. 오른쪽 옆구리 선의 스트레칭을 온전히 느껴주시고 이마에 힘 풀어주고 턱 힘도 풀어냅니다. 계속해서 호흡해 주시고요. 좋아요. 양손 중앙으로 왔다가 오른쪽으로 걸어나갑니다. 왼손 오른손 위에 사뿐히 얹혀주시고 그대로 호흡합니다. 왼쪽 힙 좀 더 아래로 떨궈주시고 왼쪽에 스트레칭 그대로 온전히 자각합니다. 호흡 이어나가 주시고요. 좋아요. 자, 양손 중앙으로 다시 되돌아옵니다. 큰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긴장 충분히 떨궈냅니다. 바닥 아래로.
천천히 상체 들어 올려서 네 발로 기어가는 자세의 hands and knees로 올라옵니다. 양손 어깨 아래, 양무릎 골반 아래, 골반 넓이로 만들어줄게요. 소 고양이 자세 이어나갑니다. 마시는 숨 복부 아래로 떨구고 시선 정면 혹은 사선 위, 꼬리뼈 뒤로 올리고 내쉬는 숨 꼬리뼈 아래로 말아주고 등 동그랗게 턱끝 쇄골 가까이. 이 동작을 몇 번 더 반복합니다. 각자의 속도에 맞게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척추를 깨워주고 내 마음도 깨워주고 마시면서 소자세, 내쉬면서 고양이 자세, 바닥을 힘껏 밀어냅니다. 등은 더욱더 동그랗게 끌어올려주고 마시는 숨 복부 아래로 떨구어주고 내쉬는 숨 등 동그랗게 끌어올리고. 좋아요. 중립 상태로 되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손 살짝 왼쪽으로 보낸 후 마시는 숨 왼팔 하늘로 쭉 끌어올리고 내쉬는 숨 왼팔 오른팔 아래로 왼 어깨 그리고 왼쪽 얼굴 매트 아래로 가지고 옵니다. 오른손가락 매트 앞으로 걸어나가 주시고 엉덩이는 되도록 하늘을 향해 계속 높이 만들어 주시고요. 자극을 느끼면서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좋아요. 자, 오른손 얼굴 옆으로 가지고 왔다가 바닥을 눌러내면서 왼팔 하늘 위로 쭉 끌어올리고 왼손 매트 아래로 내려옵니다. 이번에는 왼손 오른쪽으로 살짝 이동시키고 마시는 숨 오른팔 하늘 위로 쭉 끌어올리고 내쉬는 숨 오른팔 왼팔 아래에 오른 어깨 오른쪽 뺨 매트 아래로 가지고 옵니다. 왼손끝 매트 앞으로 걸어나가 주시고 엉덩이는 하늘 위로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끝까지 숨 비워냅니다. 좋아요. 천천히 왼손바닥 얼굴 옆으로 가지고 옵니다. 마시는 숨 왼손바닥 바닥을 눌러내고 오른팔 하늘 위로 쭉 끌어올립니다. 내쉬는 숨 오른손 매트 아래로 내려옵니다. 양 발끝 세워주시고요. 엉덩이를 발꿈치 쪽으로 보냅니다. 열 손가락 활짝 펴주시고 마시고 내쉬는 숨 엉덩이를 하늘 위로 뒤로 끌어올립니다. Down dog. 천천히 무릎을 굽혔다 폈다 반복합니다. 다리 뒤쪽 부드럽게 깨워주시고 한쪽 무릎이 굽힐 때 반대편 발꿈치 바닥에 지그시 눌러냅니다. 무리하시지 않는 선에서 계속해서 자연스럽게 호흡해 주시고요. 얼굴과 목의 긴장감 내려놓습니다. 좋아요. 중립 상태 down dog으로 돌아옵니다. 큰 숨 마시고 내쉬는 숨 양손바닥 매트 아래로 앞으로 밀어내면서 엉덩이는 조금 더 하늘 위로 뒤로 끌어올립니다. 무릎 살며시 접고 매트 앞으로 한 발 한 발 걸어나가 볼게요. 마시는 숨 상체 반쯤 세워주시고 양손 정강이 위에 내쉬는 숨 앞으로 깊이 숙입니다. 무릎 접어도 괜찮아요. 다시 한번 마시는 숨 상체 반쯤 끌어올리고 flat back. 내쉬는 숨 그대로 아래로 전굴. 마시는 숨 다시 한번 척추 끌어올리고 내쉬는 숨 오른발 매트 뒤로 멀리 보냅니다. 무릎 매트 아래로 양 손가락 매트 위에 있고요. 골반을 아래로 지그시 내려봅니다. 오른 허벅지 앞쪽 스트레칭 느껴주시고 오른 발끝 풀어냅니다.
왼발 바닥을 힘껏 누르면서 복부의 힘으로 상체 끌어올립니다. 양팔 하늘 높이 끌어올리고 어깨의 긴장감은 내려놓습니다. 계속해서 복부 척추 쪽으로 쭉 끌어올리고 얼굴의 긴장감 내려놓고 마시면서 손끝으로 에너지 끌어올리고 내쉬는 숨 양손 매트 아래로 내려옵니다. 오른 발끝 걸어내고 오른발 매트 앞으로 그대로 상체 아래로 숙입니다. 마시는 숨 다시 한번 척추 반쯤 끌어올리고 내쉬는 숨 이번에는 왼발을 매트 뒤로 보냅니다. 왼 무릎 바닥으로 내려오고 힙을 매트 아래로 떨궈주시고 왼쪽 허벅지 앞쪽 스트레칭 그대로 느껴봅니다. 얼굴에 힘 풀어주고 자, 왼 발끝 풀어냅니다. 복부의 힘을 이용해서 상체 끌어올리고 양팔 머리 위로 양손바닥 마주봅니다. 어깨의 긴장감 내려놓고 마시는 숨에 에너지 손끝으로 보내주고 내쉬는 숨 긴장감 조금 더 내려놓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 천천히 양손 매트 아래로 내려옵니다. 왼쪽 발끝 걸어내고 이번에는 오른발 뒤로 보내서 down dog로 되돌아갑니다. 호흡 정리 같이 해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양무릎 매트 아래로 내려옵니다. 엉덩이 발꿈치 위로 가져가 주시고 무릎을 꿇고 앉는 자세. 마시는 숨 양팔 하늘로 쭉 올려주시고 내쉬는 숨 몸통 오른쪽으로 비틀기. 왼손 오른 허벅지 위, 오른손 엉덩이 뒤. 마시고 내쉬는 숨 조금 더 가능하다면 비틀어 봅니다. 복부부터 가슴, 얼굴 순으로 얼굴의 긴장감 풀어주고 마시는 숨 다시 중립 상태, 양팔 머리 위로, 내쉬는 숨 왼쪽으로 비틉니다. 마시면서 스파인, 척추 바르게 세워주시고 내쉬는 숨 좀 더 왼쪽으로 비틀어주고 어깨 긴장감 내려놓고 한 곳을 지그시 바라봅니다. 마시는 숨 다시 양팔 하늘 위로 시선 정면, 내쉬는 숨 양손 깍지 껴서 양손바닥 머리 뒤쪽으로 가지고 갑니다. 머리를 받쳐주면서 팔꿈치 바깥쪽으로 열어내고 하늘을 바라봅니다. 내쉬는 숨 팔꿈치 가운데로 가능한 만큼 모아주시고 턱끝 쇄골 가까이 가지고 옵니다. 무리하게 머리를 아래로 끌어당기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호흡 이어나가 주시고 좋아요. 마시는 숨 고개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 양손 허벅지 위로 가지고 갑니다. 양손가락 매트 앞을 짚어내고 엉덩이 뒤에서 발목 교차, 엉덩이 아래로 내려주고 편한 자세로 앉습니다. 척추 바르게 세워주시고 마시는 숨 어깨 귀까지 쭉쭉쭉 끌어올리고 내쉬는 숨 뒤로 아래로 내려놓고 이 동작을 두 번, 세 번 정도 더 반복합니다. 각자의 속도, 각자의 리듬에 맞게 진행합니다. 자, 중립 상태로 되돌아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지금 내 몸에 흐르는 에너지 온전히 느껴봅니다. 자, 다음 마시는 숨 양팔 하늘 위로 쭉 올려주시고 내쉬는 숨 양손 가슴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두 눈을 감습니다. 지금 내 몸에 흐르는 온기, 에너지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고 내 호흡도 다시 한번 느껴주고 내 마음은 어떠한지 그것 또한 바라봐주고 내 심장에게 인사하는 그런 시간도 가져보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랑 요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만날게요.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나마스떼.